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주도에서 입주 십 년 안 된 신축 아파트 평균 매매가격 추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상은 팔십사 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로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서귀포 강정지구 삼 블럭 중흥 에스-클래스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먼저 팔십사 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 알아보겠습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십이월 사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먼저 연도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어, 사백오십일 건, 월평균 삼십칠 점 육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삼억 칠천대를 보였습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사백삼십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사억대를 보이면서 평균 매매 금액이 삼천만 원 정도 상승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전년 대비 칠 점 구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도에는 이백삼십삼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사억 육백대를 보였으며 이십삼 년도에는 이백육십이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사억 이천대로 전년 대비 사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도, 어, 삼백십육 건이 거래되면서 평균 사억 삼천백만 원대로 이십 년도 이후에 사 년 연속해서 상승 흐름이 이어졌는데 이십오 년도를 보면 현재까지 이백오십팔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사억 이천이백대로 전년 대비 이 점 이 퍼센트 하락으로 돌아섰습니다. 최근 일 년간 거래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사 년도 십일월 달부터 이십오 년도 십일월 달까지 보면 십일월 달, 이십사 년도 십일월 달에는 사억 삼천대에서 이십사 년도 십이월 달에는 스물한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오억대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십이월 달까지 이렇게 상승 흐름이 이어졌는데 이십오 년도 일월 달에 사억 사천대, 이월 달에는 스물일곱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칠천대를 보이면서 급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 삼월 달에는 서른일곱 건, 최근 들어서 가장 거래 건수 많은 서른일곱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사억 천만 원대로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으며 사월 달에 사억 이천, 오월 달에는 사억 팔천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월 달을 저점으로 해서 삼 개월 연속해서 상승 흐름이 이어졌는데 유월 달에 스물여섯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사억 삼천대, 칠월 달에는 사억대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 팔월 달에는 사억 삼천대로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구월달 삼억 구천대, 시월달에는 열여섯 건 거래 이루면서 삼억 칠천대까지 오월달을 기준으로 해서 하락 추세가 이어지는 이런 모습을 보이다가 십일월달 현재까지 열아홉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사억 오천팔백대로 다시 반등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귀포 강정지구 삼 블럭 중흥 에스-클래스 팔십사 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연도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월평균 오 점 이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사억 오천대를 보였는데 이십일 년도 월평균 사 점 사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오억 삼천대, 이십이 년도에는 스물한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오억 팔천구백대로 이십 년도 이후에 급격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십 년도 이후에 일억 삼천대가 급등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는 스물아홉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오억 이천대로 육천만 원 정도 하락하는 이런 모습을 보인 이후에 이십사 년도 오억 이천삼백대, 이십오 년도 오억 이천칠백대로 이십삼 년도 이후에 완만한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일 년간 거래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사 년도 십일월 달에는 다섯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오억 이천대, 십이월 달에는 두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오억 팔천대까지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는데 그 이후에 보면 오억 오천대, 오억 천만 원대, 그리고 오월 달에는 여섯 건 거래 이루면서 오억 이천대를 보였으며 유월 달 한 건인 사억 오천대까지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보면 십이월 달 이후에 완만한 이렇게 하락세가 이어졌는데 칠월 달에 오억 칠천오백대로 반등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이후에 또다시 오억 육천대, 오억 이천대, 십일월 달에는 세 건 거래 이루면서 사억 팔천육백대로 또다시 하락하는 이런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단지를 한번 살펴보면 총 열세 개 동 오백이십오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최저 구 층부터 최고 십이 층까지 있으며 이천십육 년도 십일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일 점 이일대가 되겠습니다. 제주도 아파트 전체 매매 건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연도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월평균 이백팔십팔 건, 이십일 년도에는 월평균 삼백십삼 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도에는 월평균 백팔십육 건이 거래되면서 전년 대비 사십 점 육이 퍼센트 매매 건수가 감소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는 월평균 백칠십이 건, 이십사 년도에는 백팔십팔 건, 이십오 년도도 백팔십팔, 백팔십사 건이 나오면서 이십이 년도 이후에 거의 백팔십 건대에서 거래 건수가 월평균 횡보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월별 최다 거래 건수를 보면 이십 년도에 십일월 달에 사백구십구 건으로 가장 많은 거래 건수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년도에는 구월 달 백십사 건이 거래되면서 월별 최저 거래 건수를 보였습니다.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는 구월 달에 이백구십구 건이 가장 많은 거래 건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최근 일 년간 거래 건수를 보면 이십사 년도 십일월부터 이십오 년도 팔월까지는 거의 백팔십 건대에서 이렇게 거래가 이루어지는 모습을 보이다가 거래 건수가 이렇게 감소하는 추세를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 구월 달에는 이백구십구 건으로 거래 건수가 급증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다가 시월 달 백육십육 건, 십일월 달 백사십칠 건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월 대비 한 십일 점 사 퍼센트 현재까지 감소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우리 부동산 거래 후 한 달 이내 신고한 점을 감안하면 십일월 달도 시월 달 수준 한 백육십 건, 육십 내지 칠십 건 정도 거래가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 부동산 티비였습니다.